어때? 많이 잡았어?
안 돼요, 안 잡혀.
진짜? 우와, 오래간만에 본다 너도. 어? 한 스무 마리 잡은 거야?
어, 한 조금만.
어, 그래도 한두 시간 만에 이렇게 잡았네. 이거 갖고 내일 우리 어? 낚시 한번 해야지.
낚시 한번 가자.
그리고 이제는 예약해 주시면은 이렇게 저희가 이제 판매하고 있으니까 전화 주시면 됩니다. 내일 한번 낚시까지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강화촌놈 그랑펜션 아침에 숭어 낚시하러 가려고요. 우리 어, 복차장 형, 수원 형님, 저기 망부장 이천이십사 년 처음으로 한번 어, 숭어 갯지렁이 잡으러 갈 건데요. 지금 강화촌놈 그랑펜션에서 한 오 분 거리에 있는 위치에 한번 낚시하러 가겠습니다. 그리고 강화촌놈 그랑펜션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한번 낚시하러 가겠습니다. 고고! 하나 인사도 하고, 형님 많이 잡죠 오늘. 예. 차로 딱 이 분 거리, 강화촌놈 그랑펜션에서 이 분 거리에 위치한 곳이에요. 슬슬 걸어가고 있네요. 야, 지금 좀 복차장, 망부장, 손형님 이렇게 셋이서 저까지, 네, 강화촌놈 다 모였습니다. 어, 가깝긴 하다. 아, 경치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좋죠. 지금 시간은 아침 여섯 시입니다. 다섯 시 오십 분. 오늘 한번 갈게요. 아, 도착했습니다. 포인트 기가 막히죠. 망부장 자리 여기. 아, 수원 형님, 복차장.
아, 여섯 시에 일어났으면 큰일 날 뻔했네. 왜?
와,
아니, 좀, 저기 준비하고 그러면은 시간이 빡빡했겠는데.
와, 지금 아침 여섯 시거든요. 경치 기가 막히게 멋있죠.
가까이 있어야 돼.
어,
새우망 어딨지? 여기 있나?
거기서 뭐 새우 잡는다고요? 어떻게 어떻게?
아, 여기 미끼를 먼저 소라를 끼고,
소라? 어, 어, 어.
그리고 이제 물 들어오면 던져놓으면 자동으로 들어가니까.
어. 아, 새우 진짜 많이 잡혀요?
예.
오늘 그래서 라면 준비했습니다. 거기서 끓여 먹으려고. 어, 기대 만발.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던지신다고 합니다. 미끼 놓고요. 새우가 얼마나 자, 많이 잡히는지도 한번 보자고요. 에서 본 거 저희 복차장 보이죠? 여기 망부장. 아, 경치 하나 기가 막히다. 그리고 한 바퀴 돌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형님 지금 새우 통발 준비 중이시고, 이렇게 한 바퀴를 보여드리고, 오늘 바람도 안 불고 날, 날씨도 너무 좋아가지고 꼭 잡을 것 같아요. 저기 둘은 이제 낚시 준비 열심히 하고 있죠. 망부장, 복차장 오래간만에 보죠 우리. <laughs> 우리 세 명이 다 모였습니다. 한번 지켜보세요. 투망 하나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이제 물 들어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야, 야, 진짜 새우 한 천 마리만 들어와라. 이거 묶어야 돼요. 야, 계속 움직여. 응, 한번 챔질할게요.
뭐가 잡힐 것 같긴 한데.
빠졌다.
빠졌어? 없어?
아니, 있다. 망.
망둥어.
야, 많이 자랐네.
어?
아, 많이 자랐네.
아, 이게 틀렸어.
<laughs>
야, 망두가 많이 자랐다.
어. 자, 일 번 망둥어 한 마리. 음, 오케이, 망둥어 한 마리요.
아, 망두가 많이 자랐다.
망둥어 그 졸여 먹을만 하다.
어, 어, 좋아, 좋아. 부장도 초지대가 흔들려요. <laughs> 왜? 좀 있어? <laughs> 망부장은 역시 망부장일까? 아니면 숭어일까? 어?
망둥이야? 야, 망둥어, 저, 망둥어 졸여 먹으면 맛있어, 지금.
<laughs> 빠졌어, 그것도. <laughs> 다 따먹고 빠졌어, 역시. 이렇게 망부장이 잡은 미끼 제가 영상 보여드릴게요. 하여튼 보시면은 이렇게 싱싱한 미끼를 오늘 낚싯대 끼는 모습을 보여드린 겁니다.
우리 빛이 비 맞으면서 잡았어.
어? <laughs> 어? 망둥어? 잠시만.
나이스. 아, 숭어다.
숭어야? 야, 숭어다. <laughs> 야, 야, 야. 역시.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역시 전문가.
어, 이 이게 이 사람.
우와.
야, 너 빨리 그 저기 갈비뼈 달라붙어 있다.
<laughs> 야, 빨리 저거 해, 뜰채.
뚫쳐 있어?
없어, 없어.
여, 여기다, 여기다 끌어올려.
야, 야, 우리 는지 한 십 분도 안 됐잖아. 우와.
아, 그래도.
커?
출발한데.
우후.
동호 아니야, 동호?
아니야, 숭어, 숭어, 우와. 우와, 역시 목차장. 우후, 또 잡았다. 와. <laughs> 크다, 크다. 야.
봐, 이제.
어, 자꾸. <laughs> 야.
이거 빼줘요, 나 못 빼.
야, 못 빼. 잠깐 있어.
장갑, 장갑 끼고 와서.
<laughs> 잠깐, 저, 형님, 잠깐, 잠깐. 야, 힘도 좋다.
빠졌어, 빠졌어.
어, 봤어. 어, 이거 어디 넣을 거야? 어, 거기다가. 자, 복차장, 숭어 한 마리 득템.
좋아.
신나서, 어? 한 번 더. 제가 진짜 아픈 사람 맞아?
야, 잘 던져라, 또, 숨어, 또, 또, 또 갈비뼈 또 어긋나라, 또.
아, 그림 좋다. <laughs> 갈비뼈. 자, 두 마리를 향해서.
좋아, 좋아.
좋아. 왜, 왜?
어, 좋아, 좋아. 걸었어.
진짜?
근데, 아이, 뭐야?
망둥어일 것 같아? 어, 어, 크다.
망둥어.
망둥어 큰 것 같은데? 야, 걸었어, 그래도.
아이,
<laughs> 역시 망부장은 <laughs> 또 시작됐어.
또 시작됐네.
<laughs>
어, 무슨, 숭어 입구처럼 와. 이 크네.
야, 망둥어 왜 이렇게 커?
어휴.
야, 역시 망부장. 오, 역시 커. <laughs> 씨알 커. <laughs> 그래, 이렇게, 오케이.
김치찌개나 먹어야 되겠다,
양어장에 망두하고 여기.
망부장 역시 처음 손맛은 망둥어입니다. 없어? 에, 망둥어야? 야, 망둥어는 거기까지 안 갈래. <laughs> 너나 통에다가 실어봐야 돼요? 지금 던진 지 뭐 얼마 안 됐는데? 뭐야, 뭐 잡혔어요? 아무것도 없는데?
또,
<laughs> 새우가 많다고, 아니, 많다고 했는데 지금 한 마리도 없어요.
아이, 조그만 거밖에 없어.
어, 조만간 있, 있고. 큰 게 많다고 해가지고 한번 보여주세요, 현재. 아, 있긴 있네. 자잘해서 그렇지, 지금. 그렇죠? 계속 집어넣을게요, 한번. 천 마리 만들 때까지.
소망동어.
<laughs> 망부장 벌써 망둥어 두 마리째인데 이거 잡으면 세 번째예요. 없어? 있어? 야, 역시 망부장은 망둥어 하나는 기가 막히게 잡어.
아이씨, 망둥어만 잡혀.
<laughs> 야, 그래도 씨알은 계속. 네가 오늘 망, 저기, 저기 양동이에 망둥어로 다 채울 것 같아, 네가. 어, 한번 보자고. 지금 넣었다면 나와, 또.
왕두라 잡아, 왕두라. 왕두라 빨리 잡아라.
<laughs> 진짜 이름 하나는 제대로 잡았어. <laughs> 뭐, 뭐.
여 그물 한번 쳐놓을까?
<laughs> 그물이요? 그래도 상관없죠. 이게, 어, 어.
항상 그물 쳤걸랑, 작년까지만 해도.
이게 뭐야, 던지 딱 십 초 만에 또 이래요, 계속. <laughs> 자, 안 봐도 뻔해, 망둥어.
망둥어 주둥이 터졌다.
<laughs>
형 꼬였다.
아, 이거 저거 됐어. 있긴 있어?
망둥어니까 여유가 있잖아.
<laughs> 망둥어니까 여유가 있답니다.
걸렸네.
야, 진짜. 야, 너 백 마리 잡겠다. 한 시간이면. 야, 망둥어 시절 크네, 그래도.
자, 찌개요.
어, 찌개요. 오, 좋아요. 잡혔어요? <laughs> 아, 형님도. <laughs> 형님도 망둥어 있지? <laughs> 한 마리 득템이요, 형님. 망둥어로 시작.
망둥어 아니다.
어? 어? <laughs> 형님도 넣었다면은 망둥어네요?
아, 이거 배때기 걸렸어.
<laughs>
아유, 어떻게 의도 걸리는 게.
어, 어, 이도 망둥어야, 너도?
이거 제대로 찍어, 이거 꽁지 걸린 거, 이거, 이거, 이거 배때기 걸렸어, 이거?
<laughs> 아이, 그런 거는 뭐,
그러면 안 되는 거지.
이거 의도 걸렸답니다.
많죠. <laughs> 의도 걸린 거, 배때기 걸린 거. <laughs> 의도 걸렸습니다. <laughs> 자, 오늘 망둥어 풍년일세. 너무 크다. 야, 얼마나 조그만지 봐요. <laughs> 빨리 살려줘라.
그만해. 와.
<laughs> 야, 망부장. <laughs> 집어넣어줘. 컸어? 걸었어, 걸었어.
뭐야?
어, 어, 엄청 들렸어. 커, 커?
아, 아닌데?
텄어?
빠졌어. 아, 아, 섰는데.
빠졌어? 와.
아, 아니, 이렇게 입질도 끝내, 씨.
잡을수록. 야, 손가락 또, 또 재봐, <laughs> 진짜.
아까랑 똑같은 거.
아까도. 야, 이제 봐봐. <laughs> 더 작아져? 우리 라면에다 망둥어 넣어주신다고 지금 손질하고 계세요. 아, 우리 새우에다가 망둥어 넣고 라면 한번 끓여 먹겠습니다. 어, 형님. 어, <laughs> 손질하고 계세요, 망둥어요. <laughs> 오, 금방 하시네, 손질을. <laughs> 야,
갔다, 갔다. 저기서 오는 거 보이죠? 물살, 물살.
어, 물살 보여. 와.
그, 그,
그, 물로 다 들어갔네.
<laughs> 강선이 지금, 어, 부러워하는 눈초리가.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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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또 가서. 어허. 야, 역시 복채장 있어야 돼. 야, 야, 이거. 오오오오오, 두 마리 와, 크다. 우와. 역시 복채장.
해줘야 돼, 해줘야 돼.
해줘야 돼. 이게 지금 아파. <laughs>
깨끗하게 그죠?
와, 크다. 오호.
어우, 야, 야. 발, 발로 밟아.
망부장. 망부장. 오, 비닐 <laughs> 와, 그 사이즈 크다.
야, 눈 가려, 눈 가려.
괜찮을 것 같는데, 그거는.
왜?
해 갖고 오셨어요?
에?
해 갖고 오셨어요?
해요?
아니요. 안 갖고 왔어요.
아니, <laughs> 가서 같이 드시죠. <laughs> 와, 복채장 두 마리째.
어우야, 씨.
<laughs> 헤매기는 망부장.
아우, 따가.
조심, 조심, 조심.
야, 이거 망태도 다 지금 어떻게 생겨? 이거 나가는 거 아니라
우와.
아니요, 괜찮아요.
모르겠네.
우와. 어, 이거
망태 이거.
눈, 눈 가려, 눈 가려.
너, 너, 눈 가려. 오, 야, 사이즈 크다.
어우, 씨, 야, 사이즈 크네, 지금 보니까. 어?
이게, 이게 한, 한, 와, 꽤 큰데요?
커.
오. 아, 좋아, 좋아. <laughs> 부장.
망도를.
투덜투덜. <laughs>
아이씨, 찌다라.
찌 달어, 어? 응, 찌 있대.
가져왔어.
응.
기다려, 숭어 무는 거야.
어, 야. 근데요, 저희가 급하게 오냐고 젓가락도 안 갖고 오고, 냄비도 안 갖고 오고, 그냥 뻔하고 김치하고, 어, 라면만 갖고 왔어요. 그래서 수원 형님이 어, 나뭇가지로 지금 젓가락 만들어주고 계세요. 어이, 우리 지금, 음? 머리 쓰면서 하고 있습니다. 김치 넣고, 망두어 넣고, 새우 넣고, 김치. 써!
이거 그렇어. 숭어 나온다니까?
난 나, 어, 숭어야? 어, 있다, 있다.
숭어 나온 두 마리인가?
설마. 오.
야, 숭어다. 야, 또 커, 또 커. 와, 와. 보세요. 오. 아, 또 숭어예요. 와, 기가 막히다.
어휴.
몇, 아, 이거 진짜 넣으면 나오네. 야, 이것도 커.
다 이 사이즈네.
와, 그니까.
밟아, 밟아. 밟아, 밟아.
<laughs> 야, 이거 한 마리 회 떠먹어야 되는데. <laughs> 됐어? 어, 어, 망, 망, 망. 야, 세 마리째.
그쪽이 잘 나오네.
<laughs> 그쪽 잘 나오네.
에이, 내가 딱 자리를 잡았.
야, 야, 도망간다. 야, 야, 안 돼.
밟아, 밟아, 다 대고 있어.
야, 안 돼. 너 도망가면 안 돼. 도망가면 안 돼. 가만히 있어. 기다려. <laughs> 기다려. 야, 기다려. 어우, 힘 세.
네.
오.
조심해야지.
와.
아, 지켰어.
찍혔어? 응. 세 마리째.
잘 나오네.
한 시간 정도 던졌는데, 지금 숭어 세 마리. 망둥어는 강선이가 한 열댓 마리 잡았고요. 여기 형님은 망둥어 두 마리. 지금 저희 이제 배고파서 라면, 망둥어 넣고, 김치 넣고, 어? 나무젓가락은 이렇게 형님이 <laughs> 만들어 주셨고요.
뭐, 어차피 뭐, 저거 라면이라도 끓여야죠.
그렇지. 경 팀장은 이렇게 라면에도 끓이고 있습니다. 이야, 좋아, 좋아. 그릇도 없어. <laughs> 챔질했는데?
이거 안 잡으면 안 돼. 안 치면 안 돼.
어, 뭔데?
망둥어지 뭐.
<laughs> 망둥어지야. 야, 더 조그매진 것 같은데?
그거는 바로 새.
어?
숭어 새끼야.
아유.
숭어 잡았다. <laughs> 야, 이거 숭어 맞긴 해?
이거 뭐라 그러죠?
이게 뭐래요?
동화? 모치 새끼라야지, 모치.
뭐지?
아, 이건 풀어줘야죠.
뭘 풀어줘?
아이, 풀어줘야죠, 형님. 예, 예, 이거, 그, 새끼는 우리 풀어주기로 했습니다.
풀어주라고?
네, 풀어주세요. 요렇게 다섯 명이서 맛있게 먹겠습니다. <laughs> 라면 국물 먹으랴, 어? 낚싯대 보랴. 아, 그 국물 기가 막히지?
야, 김치 넣고 망두 넣으니까 진짜 맛있네. 응. 새우 들어.
새우도, 어, 와, 국물 기가 막혀. 한 두 시간 정도 찍었는데, 강선이 어땠어, 오늘? <laughs> 손맛.
망둥어 손맛은 아직도.
<laughs> 그래, 역시 망부장이야. 형님 어땠어요, 오늘?
에이, 나야 뭐 망둥이 두 마리 잡아서 뭐.
<laughs> 네, 그리고 정도는?
어떻게, 어때요? 그냥 넣으면 나오는 거.
어, 역시, 오늘 유위는, 어? 좀 복차장이었어. 예.
넣으면 나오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넣으면 나오는 거. 자, 오늘 잡은 거 보여드릴게요. 이제 철수 한 두 시간 반. 두 시간 언저리.
오!
어.
어우, 그렇게 다 똑같냐, 사이즈가.
이야, 사이즈가 오늘 세 마리.
와, 사이즈도 크고 좋아요, 지금. 이게 다 복찬이 잡은 겁니다. 우와, 사이즈 크죠? 오늘 세 마리. 이렇게 하고 마무리 짓고 이제 가보겠습니다. 이제 펜션에 이제 청소하러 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자, 이제 철수하겠습니다.